누수가 있습니다. 수도배관 누수처럼 막 물이 질질 새네요, 그냥. 그런데 이게 막힌 그 시기와 똑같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하수구 문제죠. 근데 이렇게까지 많이 셀 정도로 외벽으로 방수가 약한가? 자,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누가 작업을 할 것인가? 저희는 이긴 사람이 작업을 쉬는 게 아닙니다. 이긴 사람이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자, 가위가위보! 오늘 제가 작업합니다.
해주세요.
얼마 전에 작업 갖고 하수구를 막 뚫는데 머리카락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하고 막혀갖고 땅을 팠더니 그 안에 시체가.
어머나.
미안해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
하도 이상한 일이 많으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에, 너무 놀라시네. 아니, 시체는 많이 봤어요. 쥐나 참새 같은 거는 여기에 걸려가지고 내장이 막 꼬치로 이렇게 나오고 막 손을 띄고 그랬는데, 내가 전에 여기 문제 있었고, 두 번째 여기 문제 있었고,
네. 네네네.
여기는 2017년도인가 공사했더라고요, 여기.
맞아요.
여기는 19년도인가?
19년 12월.
예.
12월 초에
혹시 안 들어가는데?
저기 가서 화장실 한번 보시고 화장실 물 빠졌는지.
아이고, 머리카락 너무.
예, 옆집도 한번 봐야겠다. 보러 가자.
어.
아직 안 빠졌어요.
이 집 안 빠졌어요?
101호. 네.
어? 101호가 안 빠졌다.
네.
그러면은 좋은 징조예요.
아, 진짜요?
<laughs> 예, 아니, 그러니까 공사할 확률이 많이 더 적어질 것 같아요. 어디 봅시다.
아직 둘 다
아니, 물이 진짜 이렇게 차 있네. 근데 희한하게 옆집은 아니, 안 빠졌어. 그러면 좋은 거야. 설레발이 아니길. 자, 여기는 뚫렸는데 이 집은 괜찮은데 이제 저 집이 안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잘 보이시려나? 배관에 기름이 많은 걸로 느껴져요. 저게 튈 텐데. 뚫어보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네요. 아, 여름에 또 견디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뚫렸습니다. 형영아, 어때?
빠지고 있어.
빠진 거 보셨어요?
맞아요?
자, 보세요. 제 말이 맞죠? 맞죠? 어떠세요? 빠진 거야? 아, 빠졌구나.
빠진 거예요.
틀어놓으시고 제 말만 들으시면은 그냥 해결되는 거예요. 해결이.
근데 그거는 사장님 여기 맞추셔야 돼요.
예.
관을 안 쓰니까.
뚫고 나서 얘가 안 들어가다가 탁 뚫리면서 물이 싹 내려가는 거 보면은 어디가 이탈돼 있다는 건 아니에요. 이탈돼 있을 수도 있는데 이탈돼 있다고 하면 물이 내려가면서 그 물이 확 안 빠져요. 서서히 빠지지. 그리고 스프링도 잘 안 들어가요. 근데 스프링이 들어가면서 얘가 좀 잘 안 들어갔거든요. 어디 무너진 것처럼 기름이 단단하게 있던 거예요. 그리고 여기 물이 내려갔잖아요. 물이 여기 물 차고 여기 물 찼는데 여기 물 내려갔잖아요. 그러면 문제가 여기 있다는 건데 여기는 해결됐는데 여기가 안 돼 있다. 두 군데가 지금 다 막혔는데 왜 여기 차고 여기 물이 샜을까 하면은 이쪽도 막혀 있었어요. 근데 이쪽 부분도 아까 그 구멍에서 이쪽 부분이 막혀 있었고 물이 차고 올랐던 거고 여기도 차고 오르겠지만 여기로 넘치다가 그 사이에 물이 조금씩 흘러가니까 이물질이 와갖고 이쪽 배관, 여기서 나가는 배관, 거기를 또 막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넘치는 물이 공급된 물이 줄면서 좀 줄어들고 여기도 넘친 거였죠. 네, 확인해 보시면 돼요.
이게 물 흐르는 거예요? 아, 그거는 방수 문제예요.
여기 방수 문제예요. 예.
그나마 방수 문제는 있어서 100% 빠진 거예요, 얼음뜨면.
어우, 그 마인드 좋아요. 좋아요, 사모님 좋아요. 야우! 아, 아직까지 여기는 물이 떨어지고 있는데 고여있던 물이, 예.
고여있던 물이라 좀 잦아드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여기 고여있던 물이 떨어진다는 거 어떻게 아셨어요?
네?
어떻게 아셨어요? 이거 누가 알려줬어요, 이거?
제가요.
예? 어디 소속이세요? 어디? 아니, 경쟁업체에서 부르셨나? <laughs> 네, 맞아요. 고여있던 게 흐르는 거예요, 이거.
여기 얼룩지네. 그쵸, 이게 빠지니까 방수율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이게.
전문가신데? <laughs> 저희 차 근처로 오지 마세요. 안 되겠어. <laughs> 어우, 머리카락 봐.
아유, 그랬어. 아니야.
야, 왜 남의 스프링도 꺼내왔어?
뭐야?
걔네 스프링이 빠졌었나 보다.
뭐야?
네 거야?
아니지, 여기 있지, 내 거. 이게 시체예요, 이게. 네, 노래 한번 불러드릴까요?
어? <laughs>
이렇게 돌리면서.
저 마이크가 너무 기름이랑.
네, 마이크 같죠? 어우, 뜨끈뜨끈하네.
아까 오일에 뚫어놓은 게?
어?
아, 진짜요?
응.
네 거네.
빠져버렸나?
제 거네요.
머리카락이 엉켜가지고.
부러진 거예요?
뭐야? 아니, 풀어준 거야, 풀어준 거.
아, 풀러진 건데 그만큼 저항이 걸렸다는 거죠. 이렇게 스프링이 이렇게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게 한두 번이 아닌데, 아, 참.
야, 진짜 한번 저기
머리카락이 살려줬다. 아, 고맙다, 머리카락을.
밑에 저기 해야겠다.
해주세요.
자, 고객님이 주머니를 보호해줘.
그러고 싶다, 진짜. 어우.
저는 그냥 막 부르신 분들은 등쳐먹어요. 두 번 이상 부르신 분들한테는 확실히 잘해드리죠. <laughs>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농담이에요. <laughs> 네. 다행히 기름은 없는데 저 밑에 바닥에 깔린 이물질, 이 정도면 그나마 좀 난데 이물질들 때문에 머리카락이 그런 게 걸릴 확률이 높아지죠. 금 나왔잖아요. 여기야?
더 들어갔어. 아까 그거 들어갔고 저기가 이제
손도 좀 켜줘. 어머님!
위치가 이제 저기까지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기서부터 여기가 이제 요 하수관이잖아요. 이렇게 꽂혀 있는 데까지 간 거예요. 이상이 어디 이탈되거나 그런 건 없어요.
다행이다.
특별한 거 없는 것 같다? 다행히 특별한 거 없네요. 기름이 많다던가 그러면은 바로 보일 텐데. 뭐야?
어, 기름이 있네, 이쪽으로는.
몇 미터야?
바로 앞에 여기.
근데 막 이렇게 막 집어넣은 것처럼 보여? 저기는 한 번 더 청소를 해보면 되고, 저 정도면 뭐. 사모님, 확실하게 해 드리는데, 뭐 아이스 커피 같은 게, 뭐, 안 나오네.
네네. 뭔 소리예요?
<laughs> 아이스 커피 뭐, 아니 뭐, 그런 거, 뭐 그냥 싸구려 커피 있잖아요, 그게. 누구나 막 그냥 막 먹는 거, 스타벅스 이런 거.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냥, 예.
아이스커피 하나 드릴게요.
아니, 믹스커피 있으면 그냥 얼음만 타주시면 되는데. 귀찮으시죠?
아니, 그게 아니라 얼음이 없어요.
예. 아, 없어요. 사모님, 오늘 침 뱉으시면 안 돼요? 사모님이 사온 커피는 일반 커피인데, 라떼로 와 있어. <laughs> 사모님 막 사면서, 저 새끼들은 올 때마다 커피를 달래네? <laughs> 다행히 기름량이 많지가 않아서 고압세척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요.
사장님 물 끊어놓으셨나요 혹시?
아니요. 아, 끊었나? 또 오인이가 껐나? 이거 커피 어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네.
해주세요.
볼까? 자, 이제 들어가 볼게요. 아까랑 또 특히 배관 좀 많이 깨끗해졌죠?
그 왼쪽이에요? 아니면 오른쪽?
여기가 저번에 공사했던 데입니다, 여기가.
이쪽.
네, 여기 배관이 다르죠?
네.
이렇게. 저기 배관 연결하기가 아주 지옥 같았어요. 괜찮네. 네. 사모님 집에서 안 넣어도 여기서 넣어도 쭉 가겠는데, 얘 위로 올라가는 데인가 보다.
이상인가 보다.
그럼 확실하게 그냥 사모님네 거기 화장실에서 한번 여기까지 나오니까, 쉽게 나오니까.
네. 어, 어, 어. 그 위치가 디자인을 맞춰서.
안 들어가게.
응?
안 들어가게.
나 들어가지. 저번에 카메라 그렇게 찾았는데. 저기 여기 있어 봐봐. 내가 저기서 여기 청소해야 되잖아. 역으로 넣어갖고 청소할 테니까 얘기를 해줘. 내가 차를 돌릴게.
경리야 보여? 어? 청소됐어? 아, 청소된 거야? 깨끗해? 오케이. 사모님 보셨어요?
쭉 타고 올라와가지고.
입상관이 좀 길었나? 그 부분이 좀 잘 안 들어가더라고.
그러니까 네가 한 번씩 걸렸던 데가 다 부속이야.
아, 부속이야? 보셨죠? 그러니까 지금 점검해보니까 배관에 이상은 없고 이물질이 깔려있는데 그거는 잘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정 사용하다가 저 이물질이 없더라도 머리카락이 걸릴 수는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뭐 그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할 때마다 확인해 보시고, 왜냐면 여기가 좀 불안불안하잖아요.
음. 음.
이상이 없으면 가장 좋은 거고, 그리고 이렇게 작업하는데 확실하게 보고 나머지 것들 이 정도면은 앞으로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추가적인 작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앞으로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오늘 어떠셨어요? 제 작업 만족하셨나요?
네. <laughs> 만족해.
어느 정도 만족하셨어요?
아우, 올 때마다 항상 만족해요.
올 때마다요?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게 단골이란 거예요.
네.
네. 앞으로도 믿고 맡겨주시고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빠졌어요? 오, 네.
얘가 전집 그 남의 집 빈집털이 이렇게 해갖고 이런 거 잘해요. 네. 대문 걸고 이런 거.
어허.
<laughs> 아니, 제가 농담이 좀 과한가요?
진짜 그렇게 하다 이제 저게 나간다.
<laughs> 재미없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